오늘 장 마감 상황 짚어봤습니다. 오늘의 장 또 한 줄로 짚어보는 시간인데요. 대표님, 오늘의 한 줄은 무엇일까요?
오늘 한 줄 평은 정기 휴무입니다.
정기 휴무.
그렇죠. 어제 한 줄 평이 마라톤 장세였는데, 자, 오늘 뭐 사실 열심히 뛰어가고 있는 우리 이 주식을 우리가 좀 하루쯤은 좀 쉬게 해줘야죠. 잠깐 좀 코스피 보도록 하겠습니다. 3188포인트, 0.7% 상승한 채 마감했고, 코스닥 역시 0.3% 좀 상승을 했는데, 최근에 견고하게 유지했던 코스피의 3100포인트, 그 다음에 코스닥의 950포인트를 상회하면서 다소 좀 안정된 그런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다. 마라톤 장세라는 것은 가면서 좀 이 페이스 조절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자, 오늘은 하루 정도 좀 쉬어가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의미에서, 자, 정기 휴무입니다. 네.
네, 페이스 조절로 잠시 쉬어가자. 오늘은 정기 휴무라고 정리를 해주셨고요. 이번엔 오늘장 특징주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오늘은 바로 대림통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대림통상이 오늘 대표님 장 20% 가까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제가 여기서 의문인 게 최근 주가가 지지부진했던 만큼 또 눈에 띈 것도 있지만 대림통상 오너 일가가 지난해 말부터 또 최근까지 꾸준히 지분을 매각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렸는데 사실상 보통 이런 소식이 들리면 주가가 빠지거나 악재로 작용하는 부분이 있는데 왜 대림통상은 주가가 강세를 보인 걸까요?
네. 자, 우리 이 대표적인 이 주린이의 대표 선두주자 우리 정서환 앵커님께 자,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죠. 네.
자, 회사에서 회사의 최대 주주 또는 회사의 주체가 지분을 장내에서 모두 처분을 합니다.
네.
그런데 주가가 올라요. 왜 오를까요?
네. 정말 왜 오를까요?
상식적으로 우리가 좀 떨어지는 게 좀 맞지 않겠어요? 그런데 주가가 오른다. 그런데 오르는 원인을 다 몰라요. 그럼 저도 모르죠.
아하, 아하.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전문가가 뭐 주가가 오르는 모든 원인을 다 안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네네네. 다 안다고 생각했어요.
그렇죠. 제가 다만 왜 올랐을 것이고 왜 어떤 지분 처분 효과에 어떤 의미가 좀 있는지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말씀드릴 수 있는데, 대림통상은 사실 이런 겁니다.
<laughs>
이 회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저기 이 수전, 금구, 비데, 감지기, 그러니까 욕실에 들어가는 이 욕실 도기와 수전판들, 그 다음에 인테리어 관련된 용품들을 좀 판매하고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최근에 이 어떤 이 주가 어떤 상승 모멘텀이 크게 없어요. 왜냐하면 이 건자재에 관련된 이 산업 자체가 사실 경기에 좀 민감하고 건설업황에 좀 많은 영향을 좀 받기 때문에 특수하게 어떤 뭐 그렇게 주가를 좀 크게 상승시킬 수 있는 어떤 요인은 좀 없었기 때문에 주가가 좀 거의 완만하다고 좀 볼 수가 있죠. 최근에 2월 달에 사실 급등했던 이 요인 중에 하나는 바로 회사가 이 공공주택의 어떤 근로, 공공주택의 어떤 이 공급을 좀 더 확대하겠다라는 좀 기대감이 단기에 좀 반영이 됐는데 사실 그 시세가 좀 오래가지 못했다는 거죠. 상승폭을 이제 크게 만회했는데 그럼 최근에 왜 올린 것인가? 이 회사는 이 함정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시가총액이 619억이에요. 그리고 발행 주식 총수는 1,522만 주인데 무려 72%가 최대 주주가 모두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유통될 수 있는 이 주식이 얼마 없다는 겁니다. 조그마한 어떤 거래 형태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단기에 좀 급등할 수밖에 없는 유통 주식수를 좀 갖고 있다. 이 원인이고, 최근에 이 주가가 이 최대 주주의 어떤 장래 지분 처분을 뭐 어떤 의미를 좀 부여하려고 하는데 사실 그게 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3월 2일부터 4월 26일간 한 30일까지 해가지고 전체 이 매각한 이 주식의 총수는요, 60,948주인데 이게 지금 현재 주가 한 4,100원, 평균가 4,200원을 좀 잡게 되면 2.5억 원에 좀 불과하기 때문에 이 원인으로 사실 주가가 상승했다라고 보기는 어렵다. 단순하게 유통 주식수가 좀 작기 때문에 이런 어떤 단순 기대감 또는 단순 어떤 매기 유입이 시세를 좀 만들어냈다라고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한 줄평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럼 저희는 바로 올라올라로 돌아오겠습니다.